요즘 자꾸 깜빡하는데 이거 혹시 치매일까요? 건망증일까요? 일 분 셀프 진단 시작합니다. 어제 점심 뭐 드셨는지 기억나시나요? 힌트를 들으면 기억이 나면 건망증, 기억에도 없어요 하면 치매 가능성 있습니다. 물건 위치를 자주 잊고 혼동한다면, 예를 들어 냉장고에 리모컨을 넣은 적 있다면요. 한두 번 실수는 오케이. 반복되면 치매 초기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. 길찾기 문제. 자주 가던 마트, 혹시 동네 길에서 방향을 잃은 적 있으신가요? 건망증은 방향은 기억해요. 그러나 길을 자주 잃는다면 치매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. 건망증은 기억에 문제가 발생하지만 치매는 생활 전체에 혼란이 생깁니다. 건망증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힌트 주면 떠올라요. 하지만 치매는 아예 기억나질 않는다고 해요. 혹시라도 의심이 된다면 꼭 검진 받으세요. 뇌 건강은 지금부터입니다. 지금이 바로 나의 기억력을 지켜야 할 때입니다. 지금까지 경은이의 건강 한마디 경은이었습니다.